안녕하세요. 텍사스 Legacy 부동산의 Mike Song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Homestead Exemption 서류 작성하는 거를 같이 해볼 텐데요. 저를 따라 하시면은 정말 쉽게 아마 10분, 15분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텍사스 Legacy 부동산의 Mike Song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봄이 다가와서 다들 걱정하시거나 혹시 궁금하셨던 Homestead Exemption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텐데요. 오늘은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fill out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카운티마다 어떻게 다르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스크린은 Form 50-114라고 모든 텍사스 카운티가 사용하는 Residence Homestead Exemption Application이고요. 오늘 여기에 있는 모든 정보를 알게 되신 후에 제가 각각 Denton County, Collin County, Dallas County, 그리고 Tarrant County, 저희 달라스에 거주하시는 한인분들 잘 homestead filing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그 폼을 저희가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요. 예, 들어오시자마자 다운 받으실 수 있고 또 PDF 파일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fillable 폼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Appraisal District Name, 저 같은 경우는 Denton County Appraisal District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혹시 콜린 카운티나 아니면 Tarrant County, Dallas County 계신 분들은 그냥 덴톤을 달라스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래에 이제 그 다른 숫자들을 알려드릴 텐데 Denton County 경우는 061 덴톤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Appraisal District Account Number. 혹시 이거 모르시더라도 이건 안 적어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온라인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 란은 없어지기 때문에 그 paper로 하실 때에만, 종이로 하셔서 이제 메일로 붙이실 때만 이게 필요하고요. Are you late? Are you filing a late application? 이 같은 경우는 혹시 거주하신 지 벌써 2년이 넘으셨는데 아니면 1년이 넘으셨는데 이것을 지금 하고 계신다면은 yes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거주 시작하시기 시작한 연도 2022년도나 1년도 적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막 집을 구매하셔서 이걸 하시게 되면은 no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late filing 하는 것처럼 해볼게요. 이렇게 되시고 내려가시면서 이제 exemption을 종류가 굉장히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제일 중요하신 게 Do you live in the property for which you are seeking this residence homestead exemption? 여기서 무조건 yes를 하셔야 됩니다. 이걸 안 하시면은 여기 거주하시지 않기 때문에 이 exemption application은 전혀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꼭 yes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집을 거주하실 때에는 General Residence Homestead Exemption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 말은 이제 여기가 나의 거주지다. 나는 여기다 homestead filing을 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만약에 혹시 장애가 있으시거나 그거에 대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면 추가로 X를 눌러주시고 혹시 그 65세 이상이시거나 아니면 현재 spouse가 이제 남편이나 아내분이 돌아가셔서 surviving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이제 그 미군에 가셔서 베테랑이 되셨고 그래 100%에 대한 disability가 있으신 분들은 또 추가적으로 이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tax 면제가 완벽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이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Surviving spouse of an armed services member killed or fatally injured in the line of duty. 이것 또한 이제 혹시 그 미군의 남편이나 아내분이 계셨는데 돌아가셨다면은 꼭 누르셔가지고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맥락으로 이제 두 번째 것도 있고요. 예를 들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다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하지 않을 텐데요. 해당을 되는 게 되면 될수록 많은 saving이 있기 때문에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donated residence of partially disabled veteran or surviving spouse, 이것도 이제 percent 그 100%가 아닌 경우에 퍼센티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되실 경우에는 surviving spouse에 대한 내용을 적으시고 그리고 돌아가신 날짜까지 적으시면 됩니다. 섹션 1의 혜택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이제 cooperative housing이라는 내용도 들어오는데요. cooperative housing 같은 경우는 이제 텍사스에는 많이 없어요. 근데 그 전체적인 어떤 건물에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이게 카운티에는 그 법적인 이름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 cooperative house가 되는 건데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같이 건물을 거주하고 있고 그 cooperative housing 안에서 이제 지분이 있지만 그 건물 이름은 그리고 이제 그 오너는 그 법적인 회사나 이렇게 되어 있을 경우 cooperative housing을 하는데 텍사스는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single family housing 주택이나 아니면 townhome 그리고 콘도에 계신다면은 그 현재 저희 고객님이나 그 filing 하시는 분의 이름이 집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cooperative housing을 no라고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단독주택 있으시면은 no시고 townhome, 콘도 다 no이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yes일 경우에는 그 법적인 cooperative housing 이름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ABC, 뭐 housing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놓으시면은 이제 homestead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no라고 하겠습니다. Were you receiving a residential homestead exemption on your previous residence? 저번 집에서 residential homestead를 갖고 있었냐? 여기서 만약에 그 한 텍사스에 있는 어떤 집에서 다른 집으로 이사 갔을 경우에는 이제 yes를 누르시면 되고요. Are you transferring an exemption from a previous resident? 만약에 이제 그 전에 있는 집을 파셨거나 거기서 이제 이사를 오시면서 새로운 집에다가 homestead를 옮기실 경우에는 여기도 yes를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나이가 65살 이상이시고 또 어떤 그 ceiling이라는 게 있거든요. Tax limitation. 어느 금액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게 ceiling cap을 걸어놓는 그 장치인데요. 나이가 이제 65살 넘으셨거나 다른 어떤 benefit이 있어가지고 그걸 캡을 걸어놓으셨다면은 여기다가 이제 yes를 누르시고 그리고 여기 주소를 이제 ABC Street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옛날 카운티가 어디였는지 정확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섹션 2로 넘어갈 텐데요. 섹션 2는 이제 집 거주자의 information이고요. 여기는 좀 straightforward 합니다. 여기서 single adult 혼자 사시거나 이제 single adult 계신다면 하나, 그리고 결혼하신 부부시면은 이걸 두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제 뭐 자녀분이나 부모님이 같이 집을 구매하셨거나 아니면 다른 entity가 이제 다른 지분을 가지고 구매하셨다면은 여기다 other를 누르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married couple로 하고요. Name of property owner, Michael Song 적으시면 되고, 생년월일은 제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1월 1일로 예, 일단 간주하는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다 이제 전화번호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메일 address는 꼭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별표가 3개 있는데 이메일로 보통 많은 그 교류가 되기 때문에 꼭 넣어주셔야 되고 여기 텍사스 그 운전면허증 번호와 그리고 percent ownership interest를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 license number가 꼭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초반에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여기서 운전면허증에 저희가 새로운 homestead를 apply하는 주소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지금 현재 준비가 되지 않은 거고요. 이 운전면허증에 저희가 지금 apply 하고 싶은 집의 주소가 들어가 있어야지만 저희가 homestead exemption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driver's license 꼭 넣어주시고 percent ownership interest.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와이프랑 저랑 두 명이 이제 50대 50으로 집을 구매했기 때문에 여기다 50%를 넣으면 됩니다. 이 50%를 넣은 이유는, 그리고 여기 중요한 이유는 여기에서 만약에 저희가 제가 65살이 되었을 때 그리고 와이프가 저보다 2살 어렸다고 간주해서 63세가 되었을 때 저는 혜택을 받지만 와이프는 혜택을 못 받거든요. 그럴 경우에 50%를 적용해서 그 homestead tax 어떤 그 benefit의 50%는 65살인 저에게 가고 그 50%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꼭 이제 퍼센티지를 넣는 게 중요한데요. 이거를 항상 deed라고 이제 저희 카운티에 집을 구매했을 때 filing하는 그 법적인 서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married couple이면은 이제 부부시면은 50대 50으로 되는 게 문제가 안 되는데 다른 경우에는 이거를 대조해 보기 때문에 여기서 그 나이가 많으시면 100% 넣거나 해도 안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냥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전화번호, 이메일 address, 그리고 저희 이제 두 번째 부부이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따로 같이 집을 사신 분들 내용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섹션 3는 이제 property information이에요. Property information이라면은 그 이제 거주하는 집에 대한 내용인데 date you acquired this property, 제가 예를 들어 1월 1일 올해 집을 구매했다. 그러면 적으시면 되고 date you began occupying this property as your principal residence 하셨을 때에는 이제 이사 가신 날짜를 말씀하는 건데요. 사실 어떻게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그냥 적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Date you, 그 physical address, 예를 들어 1, 2, 3, 4, ABC Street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PO box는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지금 현재 거주하는 집 주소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Legal description은 보통 lot and block 식으로 이제 block A 이런 그 realtor랑 같이 집을 구매하셨다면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제가 잠시 Denton County에서 어떻게 찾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Denton CAD에 들어가서 이제 property search에 들어갔을 때 이제 map search를 보게 되고 여기 그냥 아무 집이나 금방 제가 하나 찍어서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봤을 때 죄송합니다. 바로 밑에 있었네요. South Ridge East Phase 1 Block 35 Lot 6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돼요. 그 Denton County는 집을 찾아서 이렇게 곧바로 내용을 알 수 있는데 사실 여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if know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신다면 안 적으셔도 됩니다. <laughs> If the applicant identified on deed or other instrument, recorded instrument, 여기에서 이제 그 다른 카운티들하고 좀 다른데 달라스 카운티 같은 경우는 꼭 이거를 알고 알아야지만 filing을 할 수 있어요. Denton County 같은 경우는 no라고 적으시고 사실 이거를 빨리 하기 위해서는 yes라고 하시고 예, 이 그 집, 그 map, 지도에서 집을 찾으셔서 여기 보셨을 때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에 deed record가 나옵니다. 그래서 deed history를 찾으신 후에 여기에서 instrument 이 번호를 카피하셔서 예, 넣으시면 돼요. 이 그 county appraisal에서 이 번호를 찾음으로써 곧바로 이제 그 쉽게 업데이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넣으신 후에 다음 question이 이제 is a property for which application is submitted an heir property? 만약에 지금 현재 거주하셨던 분이 돌아가셔서 이거를 상속을 하셔야 되는 집이 되었을 때에는 yes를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do the other heir property occupy the property? 예를 들어 이제 그 heir가 상속자가 이제 이 집을 받아서 거주하고 있다면은 여기도 yes를 누르시고 affidavit을 따로 청구해야 되는데요. 그 affidavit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저희가 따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은 상속하기 전에 이 집을 그 자녀분들한테 아니면 필요하신 분한테 이게 다 처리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엔 no라고 계속 하시면 되고요.
Property information continued 계속 진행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집이 mobile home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 RV나 아니면 어떤 그 tiny homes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집이다. 그러면 그 모델 그리고 ID 넘버까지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집이 지금 현재 렌탈이나 이런 식으로 어떤 income을 producing 하신다. 그럼 여기다 yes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하숙을 하신다 뭐 그러면은 여기 yes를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거주하신다면은 income이 produce 안 되기 때문에 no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tricky한 게요. 이제 investment property 같은 경우는 사실 homestead exemption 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yes를 하시고 이제 income을 producing 하신다 그러면은 여기서 100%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100%를 넣으시게 되면은 이 건물은 현재, 이 집은 현재 내가 거주하지만 완전 investment property라는 얘기 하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방이 하나를 하숙하고 계신다 그러면 20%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CPA랑 상의를 잘 하셔서 예, 어떻게 하시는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no를 선택하겠습니다. Number of acres or fraction of an acre not to exceed 20 acres you own and occupy as your principal residence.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큰 땅에다가 집을 짓고 살고 계셨으면은 이제 그 acre를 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요즘에 달라스에서 지어지는 new build 같은 경우는 0.15에서 0.1 acre까지도 가는 것 같아요. 여기 이거를 물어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만약에 이제 그 farmland 식으로 굉장히 큰 acreage를 한 100에이커 갖고 계시는데 거기 집 하나 지으시고 homestead 걸게 되시면은 거기에 대한 추가로 어떤 그 카운티에서 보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넣으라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주택집 같은 경우는 0.25식으로 확인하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섹션 4는 waiver required document입니다. 이제 그 driver's license가 만약에 없다. 그래서 나는 이 증빙을 하지 못한다 하셨을 때는 이걸 누르시면 될 것 같은데 driver's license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누르실 필요 없고 그냥 driver's license 카피한 내용을 바로 같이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provide additional information here. 사실 여기에는 큰 필요한 정보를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blank로 놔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그 저희가 tax homestead exemption을 작년에 하지 않았거나 재작년에 하지 않았거나 했을 때 여기 약간 심플한 어떤 내용을 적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이유 같은 게 아니라 2021년도나 2022년도, 2003년도 그 tax benefit 받지 못했기 때문에 refund를 필요하다 그런 내용까지 적으시면은 만약에 그 카운티에서 보고 그 refund를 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if you own other residential property in Texas, please list the counties of location.
만약에 텍사스에 다른 집들이 있으시다, 그리고 투자용이시다, 그런 거를 넣으시면 되는데, 굳이 넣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솔직히 카운티에서 좀 내용을 알고 싶어서 이제 하는 것 같고요. 이거 그쪽에서 안다고 저희가 알려주지 않는다고 해서 큰 문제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기에 이제 이름 적으시고, 그리고 뭐 미스터 아니면은 뭐 미시스 아니면 미스 이런 식으로 적으신 후 프린트 하셔서 사인하시고 데이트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준비 다 됐고요. 이거를 같이 driver's license를 카피한 종이와 같이 mailing을 보내면 되는데 저희가 이제 주소는 어디로 보내실지 한번 여기 옆에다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심플한 굉장히 심플한 내용인 것 같고요. 사실 근데 이걸 하지 않으면은 혜택을 많이 받지 못하시기 때문에 꼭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모든 카운티가 이렇게 프린트 하셔가지고 적으신 다음에 보내주시면은 되는데 이제 Denton County 같은 경우는 좀 더 쉽게 되어 있고요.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온 웹사이트는 Denton Appraisal Central, 아, 죄송합니다. Denton Central Appraisal District이고요. 덴턴 같은 경우는 Apply Online으로 하셔서 굉장히 쉽게 apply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Sign up을 하시고, sign up 하셨을 때 이제 내용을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나오고요. 제가 몇 번 try를 하느라고 이렇게 넣어드렸는데 이제 새로 작성하시게 되면 Start a New Form 누르시고 그렇게 되셨을 때 이제 쭉 내용이 어떤 건지 아까 전에 보신 폼이랑 똑같은데 다만 온라인으로 넣으시는 것 뿐이세요. 그래서 What type of exemptions are you requesting? 부터 시작해서 이제 tax year 저는 2025년도. Do you own and live in the property? Same questions. Yes. 아까쯤에 보셨던 어떤 혜택들 쭉 보시면 General Resident Homestead Exemption 누르시면 되시고 Cooperative Housing 텍사스는 보통 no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Prior Residence, 잠시만요. 컴퓨터가 로딩이 빠르게 안 됐습니다. Were you receiving a homestead exemption on your previous residence? 아까쯤과 같이 전에 있었으면 yes를 누르시고 움직이신다 그러면 yes를 또 누르시고요. Tax limitation까지 같이 움직인다 yes 누르시면 되시고 그리고 prior residence, residence United States 하셨을 때 이제 만약에 yes를 또 누르시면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제 여기서 주소를 넣게 되는데요. 주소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일단 넣어 놓을게요. Continue를 누르면 다음 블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아까쯤에 섹션 2랑 똑같이 이제 applicant information이 들어가는데요. Applicant type, single adult, married couple 들어가시게 되고 그리고 여기 이름 다 쭉 적으시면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잠시만요. 제가 저는 저번에 한번 했던 걸로 보여드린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쭉 넣어주고, 그러니까 모든 게 그 저 paper로 하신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 정보 그리고 저희 spouse의 정보까지 넣게 되고요. 그리고 document waivers 저는 다 no를 선택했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다시 이제 no를 했고, 여기서 parcel search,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현재 지금 거주하시는 집 주소를 여기서 넣게 돼 있어요. 이게 쉬운 게 그 다른 어떤 legal description을 저희 아까쯤에 map에 들어가 찾아가지고 카피를 하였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곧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land를 찾고 여기서 보셨을 때 이제 이게 나의 집이다 해서 이걸 누르시게 되고 continue 누르면 됩니다. Date you acquired this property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아까쯤엔 1월 며칠이라고 했는데 그냥 적을게요. 18일 날 전 구매를 했었고요. 18년도에. 그리고 또 그 곧바로 이제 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deed 같은 게 있으면 여기다가 record filing을 하시면 되시고요. 아까쯤에 찾으신 번 똑같이 하시면 되고 이것도 property for which application is submitted as an heir. 그 아까쯤에 보셨던 내용들과 다 똑같은 내용이지만 이제 온라인을 하기 때문에 더 쉬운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다시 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했을 때 이제 여기 disability 있으신 분들 넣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document upload가 나오는데요. 운전면허증만 올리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갔으면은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submit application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이거는 Tarrant County예요. Tarrant County도 똑같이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요. 제가 Tarrant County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Tarrant Count, Tarrant 한 다음에 이제 뭐 카운티 적으셔도 되고 CAD를 넣으시면 이게 County Appraisal District라는 뜻인데 여기에서 이제 뭐 Appraisal District 들어가서 homestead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Homestead Exemption 곧바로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그 Complete Form Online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곧바로 제가 있던 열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똑같이 아까쯤 하신 것처럼 모든 정보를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그 내용은 진짜 완벽하게 똑같아요. 그래서 account number가 있으면 넣으시면 되고 Are you filing a late application? No. 아니면 yes. 그리고 첫 번째 이제 그 되셨던 어떤 내용, 첫 해에 이제 filing을 하셨는데 못 하셨던 이제 날짜, 예, 하시면 되시고, General Homestead 누르시고, 똑같은 정보로 이제 yes, no, yes 이런 식으로 예, 다 아까쯤에 했던 그 서류와 같이 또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쭉 넣으셔가지고 여기도 이제 마지막에 그 사인을 하시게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서명을 이렇게 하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마우스로 최대한 열심히 예, 비슷하게 하시고 Submit Application을 하시면은 Tarrant County도 완벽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 Tarrant County, Denton County는 온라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디 이제 메일이나 우표 요즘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표도 필요 없이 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저희 이제 콜린 카운티와 그리고 달라스 카운티 같은 경우는 꼭 이거를 paper로 하게끔 되어 있어요. 현재까지도. 그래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콜린 카운티 같은 경우는 그 콜린 카운티 이것도 잠시 보여드릴게요. 콜린 똑같이 콜린 카운티 CAD에 들어가시고 뭐 Homestead Exemption FAQ 들어가셨을 때 For Homestead Exemption Forms click here. 그리고 여기 Residential Homestead Exemption Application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아까쯤에 제가 보던 이 똑같은 서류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꼭 이걸 사용하지 않으시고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이 폼을 사용해도 돼요. 이 콜린 카운티가 약간 그 좀 쉽거나 아니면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사실 이 그 첫 번째 보여드렸던 50-114 이 서류가 텍사스 전체에서 쓸 수 있는 서류이기 때문에 예, 콜린 카운티 거를 사용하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콜린 카운티 가시면 이제 Property ID, GeoID 이런 게 있는데요. 이런 것도 사실 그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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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콜린 카운티의 Property Search에 가셔서 이 Property Search는 나중에 제가 비디오로 또 한번 만들어드리고 싶은 게 이제 집을 구매하셔서 이제 계속 혹시 homestead exemption이 되었나 안 되었나, 또 아니면은 여기 내 집값이 appraisal이 그 카운티에서 매긴 appraisal이 감정이 얼마나 됐을까 그런 걸 찾거나 아니면 혹시 내 그 옆집이 어떻게 그 다른 걸 하고 있나 그런 걸 보고 싶을 때 이거를 찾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론 제가 그 지금 현재 콜론 카운티에 들어가는 집을 제가 아는 게 있을까요? 예, 여기도 똑같이 interactive map을 찾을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집을 찾았을 때 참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모든 카운티 appraisal district가 이제 그 공개해야 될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건 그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property ID, GeoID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General Residence 똑같이 클릭하시고 이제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옛날에 그 homestead를 다른 집에서 받고 있었는지 그거를 또 옮기시는지 그리고 tax ceiling까지 tax limitation까지 옮기시는지 그런 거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single adult, married couple 이런 식으로 다 쭉쭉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Section 3 Property Information 이것도 똑같이 넣으시면 되는데 달라진 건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Section 4 Application Document 여기서 저희는 Driver's License 다시 업데이트하면 되시고 또 여기는 약간 이게 그 아래 나와 있는데요. 콜론 카운티는 밑에 나오네요. 이게 사실 위쪽으로 섹션 3에 들어가 있는 것인데 여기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property search 가서 집을 찾으신 다음에 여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린트 하셔서 사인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driver's license와 같이 이걸 보내드리면은 됩니다. 제가 주소는 아래 코멘트에 다 넣어드릴게요. 달라스 카운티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그 집주인 분들께서 자기의 이제 맞게 폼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처음부터 할게요. 달라스 CAD에 들어가셔서 이제 Property by Street Address. 달라스에 있는 집을 제가 아무 집이나 하나 골라서 넣겠습니다. 잠시만요. 아까 전에 넣었던 게 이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되었을 때 그 search 하시고 이 집 주소를 넣으면은 그 residential account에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되었을 때 내용 보시고 그다음에 print homestead exemption form. 달라스 카운티는 여기에 homestead가 아예 그 집마다 붙어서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누르게 되면 따단 딱 나와서 이제 이름도 나와 있고요. 또 이제 여기 그 lot and block 이런 식으로 legal description 이런 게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다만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에 저희가 집을 처음으로 구매하셔서 clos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라도 당장 이제 driver's license 갱신하셨고 그래서 모든 서류가 준비된 상황에서 이 homestead를 filing을 하고 싶은데 달라스 카운티 같은 경우는 만약에 deed라고 저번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서류가 준비돼서 카운티에 파일이 되지 않은 경우에 아직 이 homestead filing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연결이 되고 이제 deed가 filing이 되고 이름까지 업데이트가 되었을 때 homestead를 할 수 있고요. 그거를 체크하실 때마다 약간 아직도 안 됐나 할 수 있지만 보통 늦을 때에는 3개월까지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Homestead exemption을 filing 할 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모든 내용들이 다 똑같고요. 이 바코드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달라스 카운티는 이 homestead exemption application을 받은 후에 굉장히 빠르게 또 접수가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첫 번째 mailing으로 했을 때보다 이 mailing으로 그 달라스 카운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시게 되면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고 차라리 이 달라스 Central Appraisal District 사이트에 가셔서 이 바코드를 받아서 진행하시면은 절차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모든 내용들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 fill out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사인하시고 또 이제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Homestead Exemption을 어떻게 파일하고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사실 모든 텍사스에서 집을 이제 구매하셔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적극 추천이 아니라 이거는 must입니다. 이건 꼭 하셔야 되는 진짜 Homestead Exemption이고 이걸 안 하시게 되면은 진짜 많은 혜택을 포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 뭐 절감도 되지만 뭐 차압이나 이런 것도 이제 막아주는 어떤 그 적용을 하기 때문에 Homestead Exemption을 꼭 넣어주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나중에 나이가 이제 65살 넘으시게 되거나 아니면 어떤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내용이 있으시면은 이제 꼭 이거를 하셨어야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긴 비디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거나 아니면 따로 이제 더 깊은 내용을 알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저희 코멘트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알람 설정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텍사스 레가시 부동산의 Mike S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